누가복음 17장 11절에서 19절입니다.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가십니다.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사마리아로 지나가시는 길에 일어난 일입니다. 한 마을에 들어가셨는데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님을 만나서 멀리 서서 외쳐요. 소리를 높여 이런 말을 해요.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 가까이 오지 못하고 멀리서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 것. 고쳐달라는 거죠. 나병 환자 10명이, 한 명도 아니고 두 명도 아니고 10명이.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 한국에서도요, 나병 환자들은 떼지어서 다녔어요. 왜냐하면 격리하거든요. 그러니 2000년 당시 그 나병 환자 10명, 뭐 20명, 그 환자들끼리 이제 격리해서 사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을 알아본 거예요. 예수님 소문을 들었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만나 멀리 서서, 먼 데서 예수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했답니다. 예수님이 이 먼 데서 부르는 이 나병 환자의 소리 듣고 하시는 말씀이 가서 제자들에게 너희 몸을 보여라고 하셨어요. 근데 이 나병 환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진짜 제사장들에게 가는 겁니다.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했겠어요? 나병 환자 10명이 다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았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예수님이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고 말씀하셨을 뿐인데, 그리고 이들은 제사장에게로 가는 것 뿐인데 가다가 나병이 나았습니다. 앞에 그 예수님 하신 말씀이 맞아요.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으면 산을 옮긴다고, 나무를 옮긴다고. 우리 예수님이 그런 믿음의 사람이십니다. 그런 믿음의 사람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이 말씀으로 나병 환자, 나병을 낫게 하신 거예요. 이 나병 환자들도 대단하죠.
예수님을 향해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이렇게 고함을 지르는 것. 믿음은 우리 예수님께 옮기는 겁니다. 지나간 죄가 또 허물이 있다 해도 예수님, 예수님 없이는 내가 구원받지 못합니다. 나를 구원하소서. 예수님이 이것저것 묻지도 않으셨어요. 가서 제사장들에게 내 몸을 보여라. 제사장들에게 몸을 보이는 게 믿음입니다. 가다가 나았어요. 정말 할렐루야입니다. 예수님이 말씀만 하시며 원하시기만 하시며 혹은 만지기만 하셔도 병이 나고 귀신 나고 문제 해결됩니다. 믿읍시다. 앞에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었어. 나무로 옮긴다 했어요. 우리 예수님 앞에 우리가 엎드려서 불쌍히 여기소서 해보세요. 우리 예수님의 우리를 보시고 말씀만 하시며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근데 이 10명의 나병 환자들이 다 나았거든요. 근데 그 중에 한 사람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왔습니다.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서 감사해요. 이 사람은 사마리아 사람이에요. 그럼 다른 사람들은 대부분이 사마리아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 사마리아 사람이 아니면 사마리아와 갈릴리 그 경계선 지나가실 때 이 일이 있었으니까 다 갈릴리 사람이거나 유대 사람이겠죠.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했느냐. 그 9명의 그 사람들은 어디 갔느냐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이방인 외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온 자가 없느냐고 하십니다. 우리 예수님의 이 말씀이 오늘 본문의 핵심이죠. 이 이방인 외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10명이 다 나았는데 한 사람만 돌아왔어요. 돌아와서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영광을 돌렸다는 겁니다. 오병이어로 많은 사람이 먹었어요. 먹은 걸로 끝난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수님의 많은 병자 귀신 쫓으셨어요. 그냥 귀신 나가고 병이 나은 걸로 끝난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돌아온 이 사람에게 하시는 말씀이 일어나 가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합니다. 나병 환자에서 나병이 고침받는 것, 나병이 낫는 것, 나병에서 자유한 것, 이것도 구원이죠. 그런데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할 때는 그렇게 병이 낫고 귀신 나가는 것, 그것 자체만 말씀하지 않아요. 10명의 나병 환자가 나병은 나았어요. 나병은 나았는데 구원받았다 하기는 그렇죠. 자신의 나병이 나은 것을 확인하고 돌아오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며 하나님 우리 예수님을 만나서 엎드려 감사, 이 사람만이 구원받았습니다. 많은 사람이 교회에 들어와 가지고 예수님이 해결해 주시는 그런 인생을 경험해요. 근데 예수님이 그렇게 구원하셨음에도 그 구원을 잊어버리고 자기가 마음대로 살아간 사람이 적지 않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구원하신 그 일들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감사하며 예수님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이런 사람은 또 적고요. 근데 이 한 사람, 그것도 사마리아인이 10명의 나병 환자 중에 이 한 사람만이 구원받았다는 겁니다. 여러분은 구원받으셨나요? 예수님이 만지셔서 인생의 문제 해결되는 거, 그런 경험이 있느냐를 묻는 게 아니고 구원받았느냐를 묻고 있습니다. 구원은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이 믿음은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를 고쳐주세요 하고 부르짖는 믿음이기도 하고, 그리고 나를 고쳐주시는 예수님을 내가 인정하고 찬양하고 감사하고 돌아와서 감사하는 거 보세요. 이게 믿음으로 구원받는 이야기입니다. 고로 구원받는 믿음은 단편적인 한 사건이 아니라는 거예요. 일련의 사건들의 연속이 있습니다. 이 나병 환자가 예수님을 향해 부르짖고 제사장에게로 가고 병이 나은 것을 확인하고 돌아오면서 찬송하고 예수님께 엎드려 감사하는 이런 믿음입니다. 여러분은 이런 믿음을 가지고 있나요?
그 9명의 그 사람들은 그냥 돌아가고 없습니다. 물에 빠졌을 때 살려주세요 하는 심정하고, 건져줬을 때 물에서 나왔을 때의 심정하고 다른 것처럼 그 9명의 사람은 가버리고 없습니다. 믿음은 연속이에요. 예수님 불쌍히 여기소서 하고 부르짖으면 그렇게 해서 병이 났던 귀신이 나가다 문제가 해결되든 또 엎드리는 겁니다. 왜냐? 그 엎드리는 게 그게 맞죠. 우리 인생은 병이 낫고 귀신 나가는 것만으로도 끝이 나는 게 아니고 인생은 문제의 연속이잖아요. 내면의 문제의 연속이기도 하고 바깥의 사건들의 문제의 연속이기도 하고, 그러니 죽을 때까지 엎드려서 예수님 불쌍히 소서, 그리고 도와주시면 감사합니다 찬양하고, 이 연속 아닙니까? 왜 사람들이 오병이어 기적을 체험하고 나병이 낫고 이런 체험이 있음에도 그냥 오지 않고 자기가 갈 길 가느냐? 하나님의 은혜를 모르는 거예요. 앞에 그 종 이야기 나오죠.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만일 우리 예수님 앞에서 우리가 참 무익한 종, 지옥에 떨어져도 할 말이 없는 그런 죄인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다면 우리 예수님이 우리를 건져주시나 병을 고쳐주시든 귀신을 쫓아주시든 아니면은 돈 문제, 크고 작은 돈 문제를 해결해 주시든 그러면은 정말 감지덕지 감사하면서 감사합니다. 내가 예수님 위해서 뭘 해야 됩니까? 라고 묻지 않겠습니까? 19절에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는 이 말씀을 듣는 성도 되길 바랍니다. 사마리아 사람 한 사람만이 이 말을 들었다. 이 교회에 믿음의 집안 혹은 믿음 좋다는 사람들 말고 이방인 같은 그런 사마리아 사람 같은 그런 사람이 구원받는 이런 아이러니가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더 교회에 오래 다니고 교회를 많이 하고 사람들을 인정받을수록 우리 자신이 더 무익한 사람인 것처럼 늘 예수님께 나아가 엎드려 감사하고 찬양하고 충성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다 예수님의 구원을 인정하고 찬양하며 감사하며 엎드려 따라가게 하소서. 그래서 믿음에서 믿음으로 구원받는 믿음이 되게 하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